본문에 나오는 소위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글 성경에도 제목을 정해두고 있는 이제 성경을 보시면 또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 이렇게 네 가지 땅에 대한 그런 관심을 가지고 네 가지 밭 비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유명하고 잘 알려진 거죠. 아마 주일학교부터 교회를 좀 다녔다 하면 어디선가 이 이야기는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그런 내용입니다. 아주 특별하고 기본이 되는 비유입니다. 그래서 복음서 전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나오는 비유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은 유일하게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의미는 이거야 하고 설명해 주신 그런 비유입니다. 그 설명의 내용은 13절 이하에서 다시 보게 될 터인데요. 어쨌든 이 비유가 가장 기본이 되는, 그래서 예수님도 13절에서 보시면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이 비유를 잘 이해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한 이해를 하는데 매우 중요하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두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가장 기본이고 또 이것이 이해하기 쉽다라고 말을 하고는 있지만 사실 이 비유에 대한 많은 논쟁이나 이야기거리들이 참 많이 있기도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질문은 이것입니다. 도대체 이 비유의 초점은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책에는 네 가지 땅에 떨어진 비유, 씨 비유, 땅에 관한 초점을 맞추는 그런 책도 있고, 어떤 책을 보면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씨 뿌리는 것에 대한 초점을 맞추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본문에 네 가지 다른 밭의 종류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지만 사실 엄밀하게 보자면 이 비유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씨 뿌리는 비유인 거죠. 그래서 이 비유를 보고 우리의 마음밭은 돌짝밭인가 아니면 가시밭인가 아니면 옥토밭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원래 본문의 초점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그 부분은 다음에 다시 살펴보게 될 거고요. 오늘은 이 본문이 원래 초점 맞추고 있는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밭은 우리의 마음밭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복음을 받아들여야 할 사람들의 마음밭의 문제이죠. 그래서 우리 복음을 뿌려야 될 우리의 이야기는 씨를 뿌려야 한다라는 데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마가복음의 문맥에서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바로 씨 뿌리는 자로 나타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씨를 뿌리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셨죠. 예수님이 제일 먼저 선포하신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이거였습니다. 물론 예수님 돌아가신 이후에 승천하실 때까지 제자들에게 마지막까지 승천하시는 순간까지 가르치신 복음의 내용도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이 땅에 씨 뿌리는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계속해서 전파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데 최선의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비유는 하나님 나라 비유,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서 이 이야기를 할 때 이 비유가 곧 천국 비유다라고 말씀을 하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 밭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밭은 길가이고, 밭도 아니지요. 길가에 뿌려지는 씨가 있고, 돌밭에 뿌려지고, 가시밭에 뿌려지고, 좋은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뿌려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들을 때 우리가 먼저 오해하지 않아야 될 것은, 왜 이렇게 농부가 좀 부실하게 씨를 뿌렸지? 쓸데없는데 왜 뿌려? 좋은 밭 찾아서 뿌리면 되는데 굳이 길가에 씨를 낭비할 필요가 뭐 있어? 이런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지을 때 이렇게 하지 않죠. 대개 씨를 뿌리기 전에 먼저 밭을 갑니다. 다 갈아서 이랑과 고랑을 만들죠. 씨를 뿌릴 장소를 다 이렇게 만들고 물이 빠질 장소도 만들어 두고, 그리고 그 위에 이랑에다가 씨를 고이고이 뿌리죠. 그리고 싹 덮어줍니다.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체로 하는 그 농사의 방법인데, 유대 나라는 이런 식으로 씨를 뿌리지 않습니다. 유대 나라는 밭을 갈고 뿌린다기보다는 뿌려놓고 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뿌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씨가 경작될 곳들을 갈게 되죠. 그래서 돌도 나중에 골라내기도 하고 가시밭에 떨어지고 혹은 다른 잡초가 많으면 그걸 제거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 농부가 좀 무신경하게 부실하게 씨를 뿌린 것은 아닌가라는 오해는 우선 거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농사법과 당시 유대인들의 농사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농사는 다 뿌려놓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씨앗은 길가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이 길가에 떨어진 이 씨앗들은 이미 길가가 밭이 딱딱해져 있고 또 새들이 먹기 딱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전혀 결실하지도 못합니다. 뿌리를 내리지도 못하죠. 돌밭에 떨어진 것은 딱 떨어졌을 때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지만 곧 이 바위층을 만나면서 결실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시밭에 떨어진 것은 토양은 괜찮았고 그리고 뿌리도 내리고 또 잎사귀도 내고 했지만 결국에는 영양분이 주변으로 빼앗겨 나가는 이유 때문에 결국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그렇게 치자면 지금 씨 뿌리는 자의 관점에서 보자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실 때 탄식 소리가 들릴만 합니다. 예수님이 길가에 떨어진 씨앗이 열매 맺지 못했어. 아이고 어떡하나. 돌짝밭에 뿌려진 씨앗이 열매 맺지 못해. 그리고 가시밭에 떨어진 씨앗도 환경은 조금 더 나았지만 결국 열매 맺지 못해. 이런 결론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숫자로 치자면 무려 75%의 씨 뿌림의 노력이 허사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아무런 열매 맺지 못하고 농부의 수고가 그렇게 결실 맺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이지만, 헛수고처럼 보이지만 마지막 옥토에 떨어진 이 씨앗이 열매를 맺는데 오늘 본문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농부가 씨를 뿌리는 그 밭들을 생각하면 4분의 3은 실패하는 일이었지만 그 농부의 결실을 놓고 보면 아주 놀라운 결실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비유의 핵심입니다. 깜짝 놀랄 포인트가 있습니다. 원래 여러분 이 비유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의 대부분의 핵심 포인트는 이 아하 포인트가 있습니다. 무릎을 탁 치면서 깜짝 놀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포인트가 비유가 전달하려고 하는 핵심 메시지가 되는데 이건 이겁니다. 계속 실패하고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안 되잖아. 그런데 뚜껑 열어보니까 100배나 결실한 것이죠. 이게 이 비유가 우리에게 깜짝 놀랄 반전을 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이와 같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그렇게 강력하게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자주 실패하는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괜히 억울한 일을 당해도 어떻게 할 말이 없는 그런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씨앗을 뿌리지만 이 결실이 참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귓등으로도 그거 듣지 않습니다. 길가와 같이 딱딱해져 있는 마음 때문에 좋게 좋게 지내다가도 예수님 이야기만 하면 얼굴을 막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아, 그런 소리 할 거면 만나지 말자고 막 그러는 분들이 나옵니다. 사실 그런 이 길가와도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진 이웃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의 가족들 중에서도 계시지요. 어떻게 보면 이 완악해진 딱딱해져 있는 밭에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 정말 결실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운 마음들이, 낙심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면 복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 한번 들어볼까? 교회 한번 가볼까? 그래서 막 수고하고 노력하면 적어도 명절 때는 한 번씩 나와줍니다. 그래서 부활주일에도 한번 나와주고 성탄절도 한번 와주고, 그렇게 해서 좀 되는 것 같다가 또 보면 안 되고, 되는 것 같다가 보면 안 되고, 우리가 수고로 이 복음을 전해도 그 열매를 볼 것들이 보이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실패의 경험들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하고, 또 우리가 씨 뿌리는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또 물러나게 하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막 정성을 들여서 교회 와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교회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10년이고 20년이고 교회 와서 예배도 드리고 있지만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유혹의 순간이 되면, 자신의 유익을 구해야 되는 순간이 되면 세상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교회와 직장이 탁 맞닥뜨리면 그냥 당연히 직장을 선택합니다. 교회와 공부가 맞닥뜨리면 공부를 선택합니다. 교회와 세상의 인간관계가 이렇게 맞닥뜨려지게 되면 그 인간관계를 먼저 선택하는 거죠. 교회를 떠나지는 않아요. 그러나 잎사귀는 맺고 있지만 결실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능력도 없이 그냥 형식적인 교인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들이 드는 거죠. 목회자들 안에 가운데서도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교인들에게 10년, 20년을 설교하는데 결실이 보이지 않는다고 느낄 때가 참 많은 겁니다. 성도들이 말씀 가운데 변화되고 헌신하는 것들이 막 보여지면 춤을 추면서 살겠는데 그게 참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현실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복음 사역을 위한 수고가 이처럼 우리 가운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결실하지 않는 것처럼, 자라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얼마 전에 터키 선교사님 한 분을 만났습니다. 그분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터키에서 십수년을 있었는데 결실을 못 보는 게 너무 힘든 거래요. 거기에서 친구입니다. 젊은 청춘을 다 보냈는데 뭐 번듯한 교회 하나도 세울 꿈도 못 꾸고 다 헌신했지만 교인 하나 만들지 못하고 있는 그 현실이 너무 힘들다는 거야. 좀 그게 1년에 한 명이라도 탁탁 나와주면 진짜 미친 듯이 하겠는데 10년이 지나도 15년이 지나도 그 열매 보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하는 것에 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자라고 있습니다. 그 헛되이 뿌린 것 같은 그 씨 뿌림, 그 헌신과 노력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는 자라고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길 바랍니다. 외견상 보기에는 계속 실패하는 것 같죠. 계속 어려움을 겪는 것 같지만 우리 교회의 역사는 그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들로 인하여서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 복음 사역자로서 우리의 삶을 성공적으로 하나님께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 모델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씨 뿌리는 자라고 하셨잖아요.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밤늦게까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새벽 일찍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잠잘 틈도 없었어요. 너무 피곤하게 힘들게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식사할 겨를도 없이 예수님은 사역하셨습니다. 피곤하게 사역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좀 생기는가 하면 떠나가고 생기는가 하면 비방하는 자들이 늘어나고 그게 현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밤잠 설쳐가면서 사역하셨지만 주변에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온 천지에 예수님이 미쳤다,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 이런 소문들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조차도 예수님의 사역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그런 사람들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비유로 가르치신 이유가 뭡니까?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들어도 이해하지 않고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복음을 비유로 가르치기 시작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비유를 가르치신 이후로 하나님의 나라를 복음을 선포하신 이후로 사람들은 아, 예수님의 가르침은 사실 어렵구나 하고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도 나를 떠나려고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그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사명을 계속하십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4장 5장이 그 흐름을 가지고 있어요. 4장 35절에 가면 이 예수께서 비유로 34절까지 말씀하신 다음에 35절에 저녁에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서 거라사 땅으로 갑니다. 광풍이 불고 있지만 그 어려운 여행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5장에 가면 그 거라사 지방에서 그 귀신 들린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 해변가에서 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에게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예수님은 또 배 타고 돌아오십니다. 참 비생산적인 일 아닙니까? 그 한 사람이 뭐라고? 그런데 예수님은 그 한 영혼, 잃어버린 한 영혼을 위해 그 광풍이 몰아치는 그 배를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그 광풍이 몰아칠 때 배 안에서 예수님 주무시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폭풍이 몰아치고 배가 언제 뒤집힐지도 모르는 상황에 정말 잠이 오겠습니까? 예수님 그렇게 피곤하신데도 한 영혼을 만나기 위해서 거라사 땅에 하나님의 복음의 씨앗을, 그 말씀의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그 일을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작은 한 씨앗들이 그 피나는 노력과 헌신과 수고, 희생, 그것이 담기고 담겨서 폭발적으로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자라는 겁니다. 26절에 보시면 이 씨, 자라나는 씨 비유가 있잖아요. 농부가 씨를 뿌려놓고 아무리 봐도 이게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식물을 키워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는 식물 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집에도 해놓고 매일같이 보는데 도대체 자라지 않습니다. 그런데 매일 봐도 자라지 않는데 어느 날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엄청 자라 있는 거예요. 매일 봐도 보이지 않던 잎사귀가 어느 날 막 펼쳐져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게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그게 계속해서 자라고 있는 겁니다. 그게 자라나는 씨의 비유 있죠. 30절에 보시면 겨자씨 비유가 나옵니다. 정말 조그만한 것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인데 그것이 자라고 자라서 새들의 안식처가 될 정도로 커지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나라 속성입니다. 특징입니다. 비록 더디어지는 것 같지만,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지만, 실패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자라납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잃지 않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씨 뿌리는 자의 사명을 감당하되 낙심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자라납니다. 계속해서 실패할지 모르겠지만, 좀 더 어려운 이야기가 순간들을 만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 일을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기 힘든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폭발적으로 교회 성장의 시기가 있었다고 자랑은 해왔지만 이제 그거 다 옛날 이야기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의, 한국 교회의 미래가 밝다고 누가 말합니까, 요즘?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가 선교사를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보낸 나라입니다. 되게 자랑스럽고 그 씨앗이, 그 열매와 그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다고 지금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우리나라가 선교지가 돼가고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보세요. 여러분 자녀들 학교에 친구들 봤을 때 그 반에 예수 믿는 친구 만나기 어렵습니다. 한 명, 두 명, 한 반에 한 명, 두 명 교회 다녀요.
우리 자녀들의 환경이 그러합니다. 어렵습니다. 얼마 전에 그 주일학교 새소식반 하는 전도사님 한 분을 만났습니다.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놀이터나 이런 데서 간식도 나누고 말씀도 전하고 그렇게 새소식반 잘했는데 요즘은 경찰이 쫓아온답니다. 어디서 신고해가지고 그 복음 전하는 길들이 다 막혀가고 있습니다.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포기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간다라는 우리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끝까지 그 복음의 씨앗을 뿌리면서 씨 뿌리는 자로 당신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 제자들이 그 목숨을 걸어가면서 씨 뿌리는 자의 사명을, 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순교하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2000년의 역사가 모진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씨 뿌린 역사가 오늘날 우리의 교회를 만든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거저 생겼다고 생각하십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백수십 년 전에 이 땅에 와서 자신의 목숨을 순교자의 피로 목숨을 내어놓으면서 씨를 뿌렸습니다. 19세기 우리나라 온다라는 것은 죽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캐나다 어떤 선교사님은 올 때 자기 관을 짜서 왔습니다. 못 돌아간다는 걸 알고 왔죠. 그리고 오신 많은 선교사님들이 뭐 통계적인 건 아니지만 34세 잘 못 넘기셨어요. 대체로. 젊은 시절에 이 척박한 조선이라는 나라에 와서 풍토병을 이기지 못하고 자기의 목숨을 가족들이 죽어가는 것들을 견디면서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 복음의 씨앗이 100년이 지나고 150년이 지나 오늘 우리가 그 씨앗의 열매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씨 뿌리는 자의 사명을 바통을 이어가면서 감당했던 역사가 교회의 역사고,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또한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 때문에 오해도 받고 미움도 받고 적대시함도 받겠지만 우리는 씨 뿌리는 자로서 이 땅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울며 씨를 뿌려야 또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 교회의 미래가 역시 하나님의 나라 은혜의 복음의 역사를 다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탄의 방해가 계속 있겠죠. 어려움이 있겠죠. 하지만 우리 포기하지 마십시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삶의 자리에 있든지 간에 우리는 주님 앞에 하나님 나라 복음의 전파자로 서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씨 뿌리는 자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명 감당함으로 말미암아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은 사람들, 때로는 우리를 미워하고 적대시하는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어떤 이유로든 교회를 떠나 있는 낙심하고 실망한 영혼들이 있다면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희생하면서 그 복음의 씨앗이 다시 열매 맺도록 그들을 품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냥 10년, 20년 다녀도 그저 그렇게만 머물러 있지 마시고 사명자로 다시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우리 시대에 혹은 우리 다음 시대에 허락하실 것을 믿고 묵묵히 뚜벅뚜벅 사명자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